대형마트 체인점을 운영하는 나 사장은 고민이 많습니다. 불황이 계속되면서 매출이 자꾸만 줄어들고 있기 때문이죠. 당장 직원부터 줄여야 할 것 같은데요. 직원들을 줄이는 것 말고 불황을 이겨낼 좋은 방법 어디 없을까요? 불황이 지속되면서 인력 감축을 통해 인건비를 절감하고 경영 효율성을 높이려는 기업이 늘고 있습니다. 한 설문조사에서도 CEO 10명 가운데 7명은 인력 감축을 염두에 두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었죠. 하지만 섣불리 인력 감축을 했다가는 오히려 회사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는데요. 실제로 인력 감축에서 살아남은 직원들을 대상으로 업무 생산성 변화에 대해 물은 결과 대다수가 인력 감축이 부정적인 결과를 낳았다고 응답했죠. 이처럼 당장의 비용 문제로 사람을 줄이려다가는 직원들의 걱정과 불만이 늘어나 사내 분위기가 어수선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직원들의 사기가 저하돼 생산성이 더 떨어지고 고객 서비스의 질이 낮아질 수도 있죠. 그렇다면 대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인력 감축 없이 텅텅 비어가는 회사의 통장 잔고를 채우기 위해서는 우선 인적 자원을 영업 중심으로 활용하는 게 중요합니다. 즉, 지원부서는 통합해 최소화하고 회사에 직접적으로 돈을 벌어주는 영업부서로 인력을 몰아 매출을 높이는 데 힘을 쏟아야 하죠. 1990년대 초 불황으로 미국의 수많은 여행사가 도산하거나 대규모 구조조정을 실시했는데요. 미국 서부에 위치한 여행업체인 몬트로즈 트래블은 감원 없이도 역사상 가장 높은 수익을 올렸습니다. 어떻게 했냐고요? 우선 내근 직원 중 영업 역량이 있는 인력을 찾아내 판매 부서에 배치하고 관리 업무는 대폭 줄였습니다. 또한 서비스 개선과 판매 실적에 따라 인센티브를 주는 식으로 평가와 보상 제도를 개선했죠. 덕분에 몬트로즈 트래블은 공격적인 영업 전략을 펼칠 수 있었는데요. 그 결과 회사는 사상 최대 수익을 냈을 뿐만 아니라 위기를 성공적으로 극복한 중소기업에게 주는 블루칩 엔터프라이즈 상까지 받는 영예를 얻을 수 있었죠. 두 번째로는 고통 분담제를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불황이 오면 기업들은 인건비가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는데요. 이럴 땐 근무일수 조정이나 무급휴가 등을 통해 조금씩 각자의 인건비를 포기하는 고통 분담제를 활용하면 감원을 피하면서도 인건비를 줄일 수 있죠. 미국의 제철회사 뉴코는 9.11 사건 이후 매출이 하락하는 어려움을 겪었는데요. 이때 뉴코는 일시적으로 직원 월급의 20%를 삭감하고 그 대신 근무일수를 주 4일로 조정했습니다.
이를 통해 비용 절감 효과는 누리면서도 감원으로 인한 직원들의 사기 저하는 막을 수 있었죠. 또한 다 같이 이 위기를 이겨내 보자며 더 단단히 뭉치는 효과도 생겼고요. 물론 이러한 대책들을 실시해 나갈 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경영자의 리더십입니다. 회사가 어려울 땐 직원들도 위축되고 불안하기 마련이죠. 그러니 경영자가 먼저 나서서 어려운 회사 상황을 투명하게 공유하고 힘을 모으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다는 강한 자신감을 보여줘야 하겠죠. 인력 감축이 없는 만큼 한동안 허리띠를 졸라맬 수밖에 없다와 같은 현실 상황을 그대로 이야기하고요. 지금은 어렵지만 이런 위기를 극복해 나가며 우리 조직은 더욱 단단한 기업으로 거듭날 것이라며 앞으로 무엇을 얻을 수 있는가에 대해서도 명확히 전달해야겠죠. 또한 조그마한 상황 개선 효과라도 나오면 즉시 알려주고 부서들 간에서도 좋은 소식을 서로 공유할 수 있도록 만들어 직원들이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혹시 당신도 불황이라고 무조건 인력 감축만을 생각하고 계시진 않으셨나요? 영업 중심의 조직 개편과 고통 분담제 두 가지 방법을 활용해 보세요. 위기를 극복할 뿐만 아니라 직원들의 충성심과 결속력을 강화시켜 조직이 발전하는 큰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